산정호수에 왔습니다. 우와, 멋진데요? 제대로 정박했네요. 와우. 전망도 끝내주고. 이야.
最长的潜伏期是14天，潜伏期具有传染性，这同SARS 有很大的不同。
우리 아들내미랑 둘이 왔네요. 안녕 해야지.
잠복기에도 전염될 가능성이 있다는 중국 정부의 주장은 아직 논란 중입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를 위협하고 있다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This is a scary situation. Pilots are very scared.
난리지만
We're putting a brave face on it, but yeah, most of us are scared and yeah, would like to be repatriated now.
저희는 포천의 산정호수에 눈썰매를 타러 왔네요.
I certainly would like to be repatriated now, yes.
눈썰매가 아니고
우리 앞에 다시 나타난 신종
얼음 썰매.
얼음썰매.
바이러스.
안녕. 자, 출발 한번 해봅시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 출발. Oh my God. Oh no, my shit, my love. Oh no. Oh my God. Oh no. Oh my God. 자, 출발해 봅시다. 오케이?
아니에요.
어? 출발, 출발.
여기가 어디지? 썰매라고 저기밖에 안 보여.
출발. 재밌겠죠?
무슨
매표소인데 여기가 안 하나 보다. 웬일이다, 이게. 이야. 호수로 가는 길.
조심해. 호수로 가는 길. 야, 재밌겠다, 우리. 그지? 사람도 별로 없고. 완전 좋지 않아?
안전까지 나왔네. 와, 또 올라간다.
너무 와, 우리 등산도 하고. 오, 폭포 장난 아니야. 네, 가자.
응. 저기 뭐가 빠져?
우와, 이야, 그만 올라오고 일로 가자. 아, 힘들어, 그지?
진짜 여기가 무슨.
여기 폭포 있는 데다. 야, 이거 진짜 실화냐? 우와,
이거 물이야? 이거 물이야?
어? 근데 안 하나 봐. 헐. 우와, 폭포. 우와. 준영씨,
왜요?
왜 기운이 없어요?
여기가 뭐가 재밌어요?
야, 근데 왜 안 하냐, 진짜? 이거 녹아서 안 하는 거야? 아니면은,
와,
여기가 아닌가?
진짜.
어?
와, 수심이 몇 미터야, 이거?
신기하긴 하지? 조심하세요. 머리 쪘어요. 꽝했어? 여보쇼. 헤딩이야, 헤딩? 원래? 어!